진작에 가지. 자, 이번에
진작에 가지가 아니라 진작에 그 거리가 안 됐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애니팡 맞고 for 카카오. 카카오 게임에서 나온 맞고인데요. 이건 약간 이제 어르, 어리신 분들은 음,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도박, 도박의 종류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십만 양밖에 없네요. 자, 저는 이제 이런 맞고에 대해서는 소개가 아니라 공략을 해드려야 돼요. 공략. 제가 어마어마하게 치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깜짝 놀라실 만한 점수가 나올 거예요. 아무리 이제 컴퓨터와 하는 단계라지만 쌌지만 계획하에 쌌다는 거. 이러면 딱 고도리에 이런 벌써 이십 점 났죠? 바로 원고입니다. 바로 원고. 괜찮아, 괜찮아. 먹어도 돼요. 무조건 두고. 벌써 백육십 점이에요. 제가 삼천 점 보여드린다 했는데 이번 판 삼천 점은 좀 힘들 것 같고, 자, 이럴 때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보통 초가 나올 것 같아. 초. <coughs> 십사만 양밖에 못 땄어? <coughs> 자, 플레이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 맞고에 대해서는 이거 보실 만한 분들은 일단 웬만하신 분들은 다 알기 때문에 더 이상 소개해드릴 만한 거는 없지 않을까. 이건 뭘까요? 이제 저희 이제 이 게임의 재밌는 점은 어 일단 뭐 상점, 무료 충전소를 이용하셔서 보유 머니를 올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적이 나와요. 전적. 왼쪽 위에 이제 상담을 눌러보시면 전적이 나오고요. 뭐 이제 얼마가 있나. 그 보험금도 있어요. 보험금. 보험금 어떤 거냐. 이제 제가 만약에 백만 냥을 가지고 있으면 아, 거기다 한 오십만 냥 정도 이상을 보험금으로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고요. 이제 주위 사람과도 친구들, 친구를 눌러보시면 하고 있는 사람이랑도 이제, 이제 뭐 돈을 서로 이런 식으로 만 원씩 보낼 수 있고요. 뽑기권은 뭔가 볼까요?
방금 화면이 좀 끊긴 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이게 방송이 꺼졌어요. 방송이 꺼져가지고 뽑기를 뽑았는데 이천 냥이 됐네. 이천 냥 누구 코에 붙여놓은 거지? 근데 이게 지금 초반에 돈이 없어서 판돈이 좀 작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사람들이랑 해볼까요? 네. 제가 일단 소개는 <clears throat> 더 이상 솔직히 할 만한 소개가 없기 때문에 삼천만 냥, 삼천, 아, 삼천만 냥, 삼천 점 따는 법 보여드릴게요.
아, 어, 나 살았어. 피가, 피가 많아서 살았어.
처음에 저렇게 구를 뺏기면 상당히 좋지 않아요. 미션을 달성하는 거는 이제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벌써 미션에 두 개를 가져가게 됐고요. B도 저에게 두 개나 있기 때문에
다음은 뭐 존나 예쁘네.
이럴 때는 P를 가져가는 게 좋아요. 왜냐? 지금 단은 이미 깨졌기 때문에
다 벌었다. 삼천 벌었다.
벌써 삼십이 점이죠. 이럴 때는 맞고는 칠 점이에요. 칠 점. 고로 해요. 날 게 없어요 지금. 어허, 광박이 깨졌네?
뭐야, 아카샤 가시 나왔다. 오케이 가시다.
그렇죠.
고가야.
나진 않았지만 그렇죠. B가 나왔죠. 이거 미션을 깨라는 계시죠. 이거는 신의 계시예요. 그렇죠. 백사 점. 스톱하면 저 사람 돈 다 빨려요. 일단 스톱. 일단 한 명 파산 시켰고요. 가볍게 일 대 영입니다.
이거 좀 많이
벌써 오 위가 됐죠. 다시 사십이만 냥. 한 번에, 한 번에 따겠습니다. 한 번에. 사십이만 냥 정도는 한 번에 따야 돼요.
블링크가 두 개지로.
고돌이 끝났네요. 고돌이 노리고 있었는데 고돌이가 끝나버렸어요.
난 근데 이제 뭐하냐?
저렇게 보너스 쌍피가 들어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여서 굉장히 부러운 지금. 아이고, 싹쓸이를 해보셨네. 이럴 때 내야 될 거를 보통 원래씨 모르시는데 죽은 걸 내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세 번째 초 같은 게 죽고, 그리고 별로 피로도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 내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게 뭔데?
힘들었죠. 저는 하마, 하지만 없어요, 저는. 자, 이 번이나 다음 안에 승부를 내야 되는데 뒷패가 맞으면 점수가 딱,
너 그냥
네, 상대방 사 점이에요. 저도
저 시야 안, 안 펴져?
전 점수가 나기 힘들어요. 지금 피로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야 안 펴져?
자, 여기서가 이제 고민인데, 똥은 피고 솔은 광이고 비도 광인데, 이럴 때는 차라리 비광을 비보다 똥. 아, 비광, 비를 안 돼.
싫어. 난 아무
비를 냈어. 이게 원래 한 이만 원 잃고 백만 원 따면 되는 거예요. 그 사람, 아, 지금 벌써 보세요. 쌍피가 들어왔잖아요.
사거리에 다
보너스 피가 그렇게 저, 너무 너무 좋게 먹었는데, 피를 지금 몇 개를 저렇게 지금 피로만 따지면 육 피를 먹었어요.
사거리에 다 붙었다.
일 타 육 피를 먹으셨어요, 지금 저분.
그럼 도망 내가 이겼는데 내가 방어를
이 판 무조건 두 배예요. 이 판이 이겨야 대박이 나는 거예요.
방어를 몸빵을 해서 안 싸우구나.
쌍피를 먼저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쌍피는 되도록 나중에, 이게 어떨 때 쓰는 게 좋냐면 한 제가 삼 점 정도일 때 점수까지 한 번에 쓰면서 한 번에 이렇게 이겨버리기.
야, 이 마, 때문에 야, 너 봐봐.
<laughs>
너 피가 찬다, 내가 지금.
근데 이 판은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꺼내도 답이 없는 때는 정말 죽고 싶은 거죠. 아, 스콜 육만 원. 아, 또 쌍피까지 하나 가, 가져가시네.
야,
아, 저분 봐요. 지금 드신 거 봐요. 또 일 타 팔, 일 타 팔 피, 일 타 팔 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흑살인 저에게 있고요.
밖으로 어떻게 되냐?
자, 차분하게 하나씩 먹읍시다. 피박인데 괜찮아요.
나가냐?
아, 이럴 때는 지금 일단 피박을 면해주면서 상대방의 점수를 조금 더 늦추게 만들어요. 원고했죠? 원고 한 걸 후회하게 될 거예요.
좋았다.
왠지 쓰리거든요. 아, 네. 그렇죠. 이게 똥을 싸지만 않으면, 아, 정말
아, 나가시긴 아니야.
정말 좀 몸을 많이 사리시는. 그렇죠. 이거 삼 점짜리 패에 흑살이 폭탄까지 하나 있어요. 이거는 진짜 질 수가 없어요. 이거 제가 지게 되면 제가 진짜 지금 보세요. 이거 피 보세요. 가볍게 일단 폭탄이 두 개예요. 하나 일단 상대방 거 하나 뭐 무조건 세 번. 이번 판은 제가 지게 되면 이야 없지만 먹을 게 이거밖에 이런 거밖에 없네. 자, 지금 보시면 점수를 뺐고 폭탄 한 번 더 쓰시게 되면 상대방 이 점, 이 점 피까지 다 뺏어갈 수 있어요. 네, 저는 벌써 일 점이죠. 그렇죠. 그 먹으시고요. 좋아요. 자, 광을 먹을 수 있지만 광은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아, 죽은 거기 때문에 청단 일단 가볍게 청단 일단 달성해 주시고요.
원래 내가 더 많다.
바꿔요. 바꾸면 일단 점수가 나거든요. 무조건 고죠.
우리가 겁나 세졌다.
고를 하고 초를 먹기보다는 이럴 때는 차라리 이걸 먹어줘요. 이렇게. 이백사십 점이요. 스톱하면 상대방 돈 다 빨리죠. 그러면 완벽하게 그냥 제가 점수를 더 낼 수 있는데 돈을 더 못 먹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자 이제 나가주시는 거죠.
끝났다.
왜 나갔냐? 제가 이렇게 따고 배짱이 아니라 점 오천방 가려고.
난 너무 안 좋아.
뭐, 뭔지 모르겠지만 컬렉션 이런 게 있대요. 아, 뭐 카트로 뽑을 수 있네. 뭔지 모르겠지만 뽑아봅시다. 띠링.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여기서 이제 여기서 한 번, 한 번을 다 이제 털고 나서 제가 삼천 점짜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십만 냥이고 상대방 백구십사만 냥, 저와 백만 냥의 차이가 나는. 저희, 저에게 폭탄이 있지만 상-, 지금 바닥에 깔린 폭탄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렇게 좀 더 확률이 높은 거, 뭐 고돌이나 홍당 같은 것도 이제 확률이 높은 거를 먼저 드신 다음에 보유하고 계신 패를 우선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초단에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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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뻑을 세 번 하면 게임이 끝나거든요. 뻑을 세, <laughs> 뻑을 세 번 하면 게임이 끝나요. 뻑을 세 번 노려볼까요? 아, 상대방 육 점. 솔직히 하나는 줘야 되지 않아요? 저 중에? 아, 가지고 계셨구나. 아, 이거 돈을 다 잃게 생겼구나.
설마 저거까, 아, 다 가지고 계셨구나.
투보예요, 투보.
아, 다 가지고 계셨구나. 또, 또 다 털리게 생겼구나. 사광이구나.
배는 돌고 돈다.
아, 나가셨구나. 자, 오늘은 패배를 했으니. 내가 육 전 했는데 왜 이 승이야? 나 이 승 사 패예요? 아, 이 승 사, <laughs> 이 승 사 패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을 얼마나 많이 땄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무튼 맞고는 우선적으로 드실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 플레이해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애니팡 맞고, 애니팡 하시던 분들도 굉장히 재밌게, 분명 제가 봤을 때 아무 연관이 없거든요. 애니팡 맞고라고 한 이유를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린이신 분들 말고 혹시 맞고라는 게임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어디서든 어디 언제서든 할 수 있으니까 즐겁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빠방.